아깝긴 하다. 정품 사야 되는.
정품 찍는 게 내일 없잖아.
보일래?
도착!
너무 큰.
체크인 완료했고요.
잠깐! 국민연금공단에서 운영하는 청풍리조트 궁금하지 않으세요?
국민연금공단에서 운영하는 청풍리조트는 국민연금에 가입되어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든 할인된 금액으로 예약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묵었던 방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가시설과 휴식공간의 제공을 통해 국민의 건강과 복지 증진에 기여하기 위해 국민들을 위해서 운영되고 있는 리조트입니다. 짜라잔! 이렇게 리조트 밖으로는 금수산과 월악산의 아름다운 능선이 펼쳐지고 있으며 청풍호반의 운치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잠시 감상해 보실까요? 리조트는 레이크 호텔과 힐하우스 두 가지 타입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각 호텔마다 객실도 다양하니 방문하시는 구성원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밑반찬도 완전 푸짐. 와우.
저녁이 진짜
편의점도 찍어줘. 편의점이 1층에 있답니다.
편의점이 1층에 있답니다.
저희는 클렌징 폼을 사러 왔어요.
왜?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자보겠습니다. 안녕. 안녕.